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 레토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미래 자동차의 새로운 혁신을 만나볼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기아의 완전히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형 레토노입니다. 이름부터 신선하고 앞으로 기아가 제시하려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와 기술력을 한눈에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기아 레토노는 기존 기아 라인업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독창적인 캐릭터를 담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비율을 갖추고 있으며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기아 특유의 타이거 페이스를 진화시킨 새로운 패밀리 룩으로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고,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첨단적인 분위기를 극대화시켜줍니다. 또한 공기역학적 설계가 곳곳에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측면부를 살펴보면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과 근육질의 휀더가 스포티함을 더해주고, 대형 휠과 짧은 overhang은 차량 전체를 탄탄하고 역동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지 않습니다. 길게 이어지는 수평형 엘이디 테일 램프와 입체적인 리어 범퍼는 레토노의 미래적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실내 공간은 더욱 놀랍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치 미래형 캡슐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완벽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터치와 음성 인식 기반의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와 고급 가죽이 조화를 이루며 편안함과 지속 가능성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레토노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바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도심 주행 시에도 안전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차선 변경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충돌 방지 시스템 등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를 도와주며, 무엇보다 기아의 차세대 에이아이 기반 학습형 시스템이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아 레토노는 전동화 중심으로 개발되었으며 두 가지 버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하나는 순수 전기차 버전으로 일 회 충전 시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전기 모터와 고효율 엔진이 결합되어 연비와 성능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부드러운 가속감과 정숙함, 그리고 하이브리드 특유의 실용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죠. 주행 성능에 있어서도 레토노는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전기 powertrain의 강력한 토크는 출발 순간부터 즉각적인 반응을 주며 저중심 설계와 서스펜션, 튜닝은 코너링에서 뛰어난 균형감을 발휘합니다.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모든 환경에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아는 레토노를 통해 단순한 신차를 넘어 브랜드의 미래 비전을 보여주려 합니다. 지속 가능한 이동성, 사용자 중심의 기술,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결합하여 앞으로 자동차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젊은 세대와 가족 단위 소비자 모두에게 큰 관심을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아는 합리적인 가격 전략을 통해 더 많은 소비자가 첨단 전동화 모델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만약 이 차가 국내에 출시된다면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기아 레토노의 혁신적인 모습과 핵심 특징들을 살펴봤습니다. 디자인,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powertrain까지 어느 하나 놓칠 수 없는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이었죠. 앞으로 실제 출시 후 어떤 반응을 얻게 될지 무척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기아 레토노 채널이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